야야. 야야. 오. 야양. 꽃갱. 미리 챙김.
어떤 말? 내 거야.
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.
응.
뚜껑에도 많이 묻어있잖아.
오. 자, 지혜 일어났다. 위에랑 아래 다른 데서 산 거네?
그래?
응. 미쳤다. 어머님 셀프 같아요. 와. 와, 대박.
국물에 찍어 먹어.
미쳤는데?
뭐 한 잔 먹을까? 이거는 야, 그럼 막걸리부터 시작하지.
<laughs> 네? 뭐라?
막걸리부터 시작.
돌았다.
먹으면 반칙이야.
어.
돌았다.
야,
오늘 차 또 놓고 가야겠네? 아유.
방구 소리는 안 나지. 막걸리?
오, 맛있는데?
우와. 우와.
빨리
비가 10,000원 줘야 돼?
그렇지. 많이 더.
이체 되나요?
네.
오케이.
카카오페이 됩니다. 소주 먹어야 돼.
야, 진짜 맛있다.
왜 아껴 먹어야 돼? 젓가락으로 찍어 먹어야 돼. 하나 먹고 이렇게.
<laughs>
부자가? 3만 원 받아야 되는데 요리? 와.
간장게장 안 먹어도 돼. 어차피 땀 냄새 나잖아.
어.
마라톤.
쳐다봐.
그러니까.
조금만 놀고
부담스러워 죽겠어. 오늘 여러 번 끌려다니네. 아니면 김냉을 저걸로 사던가.
응?
저거.
진짜.
오.
아까는 그럼 안 된다. 안 됐는데 간 건가?
많이 됐어.
그리고 또 두 번째 방법이 카드를 한 달에 한 30만 원씩 쓰신다 라고 하면은 요즘엔 렌탈을 더 많이 하시고,
보태보태.
진행시켜?
참고로 고객님 포인트가 엄청나게 많으시잖아요. 이 포인트는 다른
한쪽만, 아, 여기.
여기도
어. 여기도 폴딩 아닌가?
충분히 됩니다.
아, 되네, 되네.
감사합니다.
000. 여긴 어디? 난 누구?
함정카드 발동! LG 청소기! 냉장고를 살 수밖에 없었다.
없는? 그 사람 그 영업술에 내가 거의.
나는 이제 그런 거를 보면서 아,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?
응.
나도 저렇게 물건 팔 수 있을까?
자기는 잘할 것 같아.
이런
자기 영업 잘할 그거래잖아, ISFP가.
이에다가 초대해야겠다 싶어.
<laughs>
술 또 좋아하신다니까.
안 올걸? 얼음 정수기 없어서. <laughs>
파산? 회생 신청해야 돼. 회생.
뭐요?
그 필름은 제가 부착해드려요.
네.
아, 괜찮을 것 같아요.
괜찮으세요?
네.
그러면은 ARS로.
싼 것보다는 약간 그냥 디자인이랑 좀 가볍게 하는 그런
거기 디자인 안 뽑아?
그 미팅룸.
안 매워. 안 매워? 어때, 여보? 맵찔이의 대표로서.
맵찔이들은 맵지.
진짜 안 매워.
매워.
숙주나물이 있어서 안 매워요.
맵찔이들은 매워.
매운데. 근데 진짜 그 배달 잘 시킨다. 나는 안 맵네.
안 매워.
근데 숙주 넣으니까 뭔가 그 뭐지? 익숙한 뭔가 맛이 나는데 뭐지?
짬뽕 맛?
이거 숙주를 넣어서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.
음. 음. 오.
여기가 확 뜨거워진다.
아니 뒤에 소주를 안 먹는다고?
예?
나 너무 고생.
그래도 나는 아무리 먹어도 만주가 좋으면 들어가던데. 그치?
그럼 지금 햄버거 먹고 이거까지 먹으려고 생각을 빌드업을 한 거야?
응. 지혜가 햄버거 먹으면서 10시쯤에는 괜찮겠지? <laughs> 그러고 내놓은 거야. 근데 니네가 와가지고 그냥 먹는 거지.
아. 나 오늘 살짝 무적이라서 별로 안 매워. 오늘 생기 시작했어. 무적이야.
안 매워?
네.
근데 왜
나는 매운데. 나도 좀 맵다.
맵지?
이 정도야?
아니 계속 매운 게 심해져.
진짜로?
맵질이.
헐.
밥 먹어, 밥.
그래, 밥에다가 국물에 비벼 먹어.
이렇게 밥 이렇게 먹어.
배달보다 요즘에 더 잘 나온 거.
우유는 왜 더 쏜다.
나는 뭐 나래랑 하는 거밖에 없어.
옮겼다 이제. 이거 발 걸쳤다.
이제 분산 투자하는 거야.
야, 네가 줄래? 내가 줄래?
한 명 조졌는데 이제 안 나온다. 이제 분산 투자해야지.
누구야?
남자친구랑만 통화하잖아.
응.
전혀 안 매워.
지금
타격 1도 없음. 청양고추로 다져진.
옷도 청양고추색이네.
아 그러네.
자기 구역이냐 아니냐.
문성이는 지금 엄마 젖이 찰젖이라 저렇게 건강하고 튼튼하고. 응? 김치도 잘 먹고. 아, 김치도 잘 먹는다는 말.
왜 그래? 충격받았어. 우유
자자자자.
제대하고 싶은 너의 마음.
얘 지금 1명이야. 영욱이는 1명이야. 근데 여기서 군대 아!
끝났다!
금메달!
얘 봐, 얘. 저것들이 이거 뭐 하는 짓인가 할 거야, 지금.
주문했어? 오.
참김.
오, 겁나 맛있겠다. 맛있다?
라면이야?
<laughs> 약간 먹을수록 라면이 생각나는 맛이다. 어? 어? 어?
아예 붙어있질 않네.
아예 안. 정말.
달리고 여기서 사는 거지.
어?
여기서 사는 거야. 좋겠다.
부러워?
야, 오늘 같은 날 차를 끌고 오네.
그래서 어디 뭐 딴 데 가서 먹어도 되는 거야. 그래서 그냥 강원도까지 가서.
이 양반은 왜 이렇게 안 올라오는 거야?
내일 올 것 같은데? 동네 바로 앞에 나온 것 같아, 진짜?
동네 사람.
집 위에서.
권현 선배님 차 바꿨대요.
어? 뭘로? 먹을 것 같아. 테슬라.
어떻게 알았어?
안 타고 왔어?
뭔데 왜 그래?
수빈이 진짜 선발임?
수빈이 선발.
아니 뭐 간식 뭐 먹을까?
간식 뭐 먹을까? 소세지 먹을까?
과자 먹을?
밥 먹었어요?
안 먹어. 깡정도 팔아. 여기 핫하네.
닭강정 맛있나?
쥐똥만큼 들어있을 거야.
<laughs> 아까 어떤 애기가 권현 선배님 이거 맥주 먹게.
버드와이저.
오! 맞춰버림. 한마디 해.
꺼져.
꺼져?
파이팅.
다짜고짜 꺼져래. <laughs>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.
와.
전북!
그렇지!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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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반칙! 골! 골! 나 느낌 왔다고. 제로.
느낌이 좋구만.
제로 제로.
때려라!
바로!
그렇지!
이수빈, 이수빈.
와. 아우, 안 때려. 맨날 때리지 마, 그냥 그러면.
알레, 알레, 알레. 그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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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 나.
아, 울어요? 울어요? 울어?
아, 아니,
왜 울어? 왜 울어?
불사가 드니까 눈물 나.
왜 울어?
아, 오렐레. 아, 더워. 아, 헛다리 봤냐? 야.
나나나나 최강정 나나나나나나나.
우리 그때 여기서 육회 먹었잖아, 그치? 육회 먹었잖아.
맞아.
너 나도 뭐 근데 뭐 성근이 생일 때 막 그
<laughs> 물음표 살인마.
진짜 나 알지? 너 들은 사람 없어? 나 모르.
그러네.
이겨서 다행이다. 그러게.
진짜. 그러면은 선배님이 PD예요?
고프로 하나씩만 뭐 들고 다니래.
그 나영석처럼?
알았어?
나영석처럼 게임 준비할 거예요?
너 카메라 갖고. 나 카메라 우리 할게. 진짜 진짜 그 뭐냐
오늘
전 좋은데?
한번 찍은 거 어때? 게임 내가 다 준비한다.
진짜 재밌겠다.
원대 오락실이에요?
겨울 MT.
그 인터뷰하는 거.
아, 콩글 인터뷰?
아니 뭐 말을 해?
예쁜데?
아, 진짜 맛있어.
이 텀이 막 그러진 않잖아요. 빠르게. <laughs> 안 갔어.
인천 그 오늘 아침에 인천 그 원정 가는 거 보고 왔었는데 일본으로
어.
아, 그러니까 그 소문을 그 여자 선배한테 냈던 게 내가 상관이 없어 사실.
음.
그게 이렇게 말하면 좀 웃기긴 한데 나는 여기 오래 있었잖아.
얘는 안 친하단 말이야 얘랑. 되게 소문이 안 좋게 다니는 거야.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야. 나랑 같이 일하는 막내들도 그렇고 걔도 그렇고 나는 애들 다 20이나.
Keep the sky on your mind. Flying, get on board. We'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.